안녕하세요. 랭킹티비입니다. 최근 자동차에 기름 넣어보신 분이면 느끼셨겠지만 기름값이 급등하고 있죠. 그 이유가 최근 예멘의 드론 공격으로 중동 지역 긴장감이 높아져서 그렇다고 하는데요. 기름값이 더 오를까 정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이런 뉴스를 보다 보니 기름값은 우리나라만 높은 건가 하는 궁금증이 생기더군요. 그래서 오늘은 휘발유 가격에 대한 국가별 비교 자료와 한국인이 선호하는 주유소 브랜드에 대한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확인해 볼까요? 우선 주요 국가별 휘발유 가격입니다. 전 세계 휘발유 평균 가격은 리터당 천사백육십칠 점 팔 원입니다. 국가별 차이가 큰 편인데요. 이는 나라별로 세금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 때문에 석유가 나는 나라와 그렇지 않은 나라 사이에는 특히나 더 차이가 나죠. 한국은 세계 평균보다 조금 높은 천육백이십일 점 구 원 수준입니다. 우리 동네 주유소 휘발유 가격이랑 다른데? 하는 의문이 생길 법한데요. 이는 동네 주유소 휘발유 가격엔 유통마진 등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한국인이 선호하는 주유소 브랜드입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에서 이천이십일 년 빅데이터를 분석하여 발표한 자료를 참고하여 월별로 주위를 그려봤습니다. 지에스칼텍스와 현대오일뱅크가 일 위를 두고 엎치락뒤치락하고 있습니다. 운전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상위 두 주유소의 가격이 여타 브랜드에 비해 저렴한 곳이 많은 편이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휘발유에 대한 각종 자료를 확인해봤습니다. 위 자료는 예멘 도발 전에 조사된 자료다 보니 아직 기름값 인상되는 부분이 반영되지 않은 듯한데요. 다음 주 기름값은 또 얼마나 오를지 걱정입니다. 이렇게 기름값이 고공행진을 하다 보니 요즘은 한국도 어딘가에 유전이 터져서 산유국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